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 우리는 이런 문장을 배웠었죠. I am a student. I am a student. 뜻은 나는 학생이다 이런 뜻이었어요. 오늘은 이 문장을 한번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글 문장입니다. 나는 행복하다. 자, 나는 행복하다. 되게 쉬운 문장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도 영어 문장이 벌써 떠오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볼 게 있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우리나라 말은 나는, 그죠? 행복하다. 이렇게 크게 두 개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영어로 표현할 때는요, 그렇게 구성이 되지 않아요. 나는 행복하다는 영어로 I, 행복하니 영어로 happy거든요. I happy라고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중간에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그렇습니다. 동사가 들어와야 돼요. I am happy. 우리나라 말은 happy라는, 그러니까 행복하다라는 그 말 자체가 서술어의 기능을 다 합니다. 그렇지만 영어에서는요, 서술어의 기능, 즉 동사로서의 기능은 따로 꼭 세워 주셔야 해요. 이런 걸 우리가 고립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멋있죠. 고립어. 제가 공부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는요, 그대로 제가 이제 <laughs> 조사해 온 걸 읽어보면 동사나 형용사, 더 나아가 명사나 대명사나 수사까지도, 수사라는 건 숫자를 세는 그런 가지도 서술어의 표현이 가능한 게 우리나라 말이에요. 그렇지만 영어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어는 반드시 동사를 요구를 해요. 그 중에서도 지금 어제와 오늘 같이 배우는 부분이 바로 요 am, are, is라는 동사입니다. 자, 이런 동사를 우리가 비동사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일단은 어제 배웠던 나는 학생입니다는 I am a student고요. 나는 행복하다. 이때는 I am happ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행복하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You are happy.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You happy라고는 하지 않아요. You happy. 물론 이렇게 얘기했을 때 native speaker 친구들은 다 알아듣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슬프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슬픈이 영어로 sad거든요. He sad라고 말하지 않는 거죠. He니까요. is가 나옵니다. He is sad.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슬프다 하면 I am sad. 이렇게 되는 것이죠. 물론 오늘 우리나라 배구가, 여자 배구가 4강에 진출했기 때문에 굉장히 happy하죠. 그래서 I am happy입니다. 하지만 얼마든지 여러분께서 문장을 그렇게 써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거죠. 우리나라 말은 어떤 형용사 자체가 happy라는 행복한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냥 행복하다라는 의미로 서술어의 기능을 담당하지만 영어에서는 반드시 뭐를 수반해야 되냐면 비동사와 같은 동사를 같이 갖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I am happy지 I happy라고는 말하지 않는다. 요게 핵심입니다. 자, 오늘은요, I am happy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과 내일 하루 한번 나는 행복하다라는 말로 한번 계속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행복하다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도 행복해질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내일도 만나도록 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